안녕하세요. 탁쳐스토너먼트 시즌 원 우승자 조규철입니다.
와.
탁쳐스토너먼트 어, 시즌 투 해설을 맡았는데요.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현장감 있는 음, 방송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웃기는 거나 코미디한 걸 좀 많이 넣어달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받아쳐.
받아쳐? 지금요?
뭐 예를 들면 지금 좀 버벅거렸잖아.
알겠어요.
오늘 좀 버벅거려요.
알겠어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약간 이런 거.
그래서 할게요.
저 한 번 나갔다 다시 들어왔어. 이거 다 써.
할게요.
이거 다 써.
알았어요? 자, 나와주세요! 야!
자, 아, 최선을 다해서 해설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아니, 탁쳐스토너먼트 시즌 투 첫 번째 경기.
충북 제천 송승훈.
좋아요.
서울 양천 정가람.
오케이, 좋아, 좋아. 그 다음에 같이 다 같이 지금
내가 나 민망하네.
이렇게요.
시작합니다.
지금 시작합니다.
어, 시작합니다.
다시 한 번 합니다.
지금 시작합니다.
네, 다시 시작. 지금 시작합니다.
지금 시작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아, 훌륭합니다. 자, 선수들 인트로.
세, 네, 세 번째에서 딱 치고서 하나, 둘, 셋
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죠?
좀 멋있는 거.
하고서 네, 멋있게.
아, 아, 아니, 아니, 그걸로 해야겠습니다.
아, 다시, 다시. 너무 막은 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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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여기서 눌러주면 탁 치고 딱.
아, 진짜. 아, 어떻게 해요? 아, 너무 시간 끌었어.
빠지고 가만히 있다가 뻘쭘하다가 이렇게 하기 이상하잖아. 딱 치고 이렇게.
아, 알겠습니다. 아, 치고 바로.
예.
알겠습니다.
가만히 있어야지. 이렇게 하고 바로 있어. 그럼 어떻게? 오케이. 하나, 둘, 셋 하고 딱.
아, 네.
네, 소리 돼요? 네.
아, 다시 안 돌아왔어.
안 들어가도 상관없어.
이거 사운드가 들어가야 돼.
셋.
아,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?
더.
오케이, 됐습니다. 일 초도 안 보내려고 한번 저기 계시네.
머리 그렇게 하지 마. 그냥 머리 웃겨 지금. <laughs> 그냥 내려. 그래, 그렇게 해 차라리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오케이입니다. 하나, 셋. 다음 선수.
아, 뭐라, 뭐라고 해야 되지? 뭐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다시 새해 복부터 시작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